하나님의 말씀 시편 팔십사 편 오 절 말씀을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을 주께 힘을 얻는 삶을 살자. 주께 힘을 얻는 삶을 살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주님께 힘을 얻으면 하나님을 향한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시편 팔십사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힘을 얻으면 시온의 대로가, 하나님을 향한 시온의 대로가 활짝 내 마음이 열릴 겁니다. 축복의 대로가 열립니다. 응답의 대로가 열립니다. 능력의 대로가 열립니다. 치유의 대로가, 은사의 대로가 활짝 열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힘을 얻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모두가 다 주님께 힘을 얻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종이 주인에게 힘을 얻고 살려면 주인에게 유익을 주는 종이 되어야 합니다. 주인의 뜻을 잘 받들어 살아야 주인에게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삼십 절 말씀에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주인이 종들을 불러서 타고 갈 때 종들을 불러서 한 사람에게는 그 재능대로 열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 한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얼마에 주인이 들어왔을 때 종들이 와서 결산할 때 열 달란트 한 사람이 열심히 해서 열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착하고 충성되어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더 큰 것을 주리라고 힘을 주었습니다. 두 번째 다섯 달란트 한 자도 와서 내가 다섯 주님께 주님이 주신 다섯 달란트를 잘 사용해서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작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더 큰 일을 너에게 맡기리라.
마지막으로 한 달 더 간 종이 왔습니다. 주인이 준 돈을 나는 잘 싸서 땅에 묻었다가 한 날 그대로 가져간다. 그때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게서 떠나가라. 있는 것까지 빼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주님께 힘을, 나의 주인 되신 주님께 힘을 얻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주님께 힘을 얻고 살려면 하나님의 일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떤 일이냐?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보내신 그를 믿는 것이잖아요. 응? 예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의 시작입니다. 예수 주인 신앙으로 살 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주님께 힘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비유의 말씀이죠. 응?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하나님 뜻이 뭐냐? 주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의 축복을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모래의 성을 짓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나는 날마다 죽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살아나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인데 내 육신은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육 절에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게 누구 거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 미래의 땅에 들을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죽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내 생각, 내 고집, 내 경험
네가
내세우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내 생각, 내 고집을 죽이고 주님 주인 신앙으로 살아야 됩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주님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 이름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주님께서 힘을 주십니다. 예수 믿고도 아직도 자기 이름으로 자기 이름표 달면 빨리 이름표를 바꿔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라 내가 행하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힘을 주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예수 이름으로 찬송, 예수 이름으로 흥부할 때 하나님이 받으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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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로운 사람은 주님에게 힘을 얻기를 사모하고 살아갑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주님을 배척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주님께 힘을 얻는 참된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께 힘을 얻는 삶을 시편 팔십사 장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 장 일 절 사 절 주님께 계신 성전을 사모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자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 참새도 집이 없고 제비도 새끼를 두고 보금자리를 얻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늘 주의 전을 성전을 사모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 본문 말씀 주께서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힘을 얻으면 마음의 시온에 대로 활짝 열린 줄 믿습니다.
아멘.
축복에 데려가 열립니다. 응답에 들어가 열립니다.
아멘. 아멘.
은사에 들어가 치유에 들어가 열려지는 것입니다.
아멘.
마음의 시온에 데려가 있어야 하나님이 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시편 팔 장 십 절에 주의 일을 가장 우선적으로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의 일을 항상 우선적으로. 어리석은 사람은 열심히 하고 주의 일이 차선이에요. 항상 하나님 제일신앙, 주의 일 우선 신앙으로 살면 주님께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시편 팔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정직한 삶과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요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광을 주시며 정직하게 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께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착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삶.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해도 정직하고 선한 삶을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축복하셨던 하나님 공의 하나님이고 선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 힘을 얻는 삶을 살면 주님께서 힘을 주십니다. 축복해 주십니다. 오 절 말씀에 주께 힘을 얻고 마음의 시온에 들어가 활짝 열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음의 시온에 들어가 열려야 성령이 역사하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팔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강우에도 샘을 빠주시고 이른 비를 내려주시고 늦은 비를 내려서 갈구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시편 팔 장 칠 절 구 절을 보니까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응답해 주십니다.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께 힘을 얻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께 힘을 얻고 시온을 데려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힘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까? 주님은 해요 방패로 우리에게 낮에 밝은 해처럼 방패가 되으시고 은혜와 영화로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주님을 배척하는 삶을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처럼 항상 주님께 힘을 얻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힘 있는 삶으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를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내 힘을 의지하여 살지 않고
지금부터 내 힘을 의지하여 살지 않고
주님께 힘을 얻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께 힘을 얻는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